제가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제 마음속에서 일어난 일들을 아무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아주 사소한 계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은 늘 제 몸을 문제 삼았습니다. 출산 후 늘어난 살, 관리하지 못한 몸에 대해 그는 매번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살 좀 빼라. 이대로 있으면 밖에서 무슨 얘기를 듣겠냐? 관리 좀 해라. 아줌마 같아 보이면 안 되지 않겠냐? 운동 좀 해. 네 몸은 네가 책임져야지.
그 말들은 겉으로는 무심하게 들렸지만 내 마음속에는 날카로운 바늘처럼 박혔습니다. 처음엔 웃어넘기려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거울 앞에 서는 것조차 두려워졌습니다. 살이 쪘다는 남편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며 하루 종일 기분을 가라앉히곤 했습니다. 옷장 앞에서 한참을 서성이다 겨우 옷을 입고 나가기도 했습니다. 거울 속 내 모습은 남편이 말한 그대로였고 스스로에게 화가 나면서도 어쩔 수 없는 나 자신을 원망하는 마음이 동시에 솟아올랐습니다. 그러던 중 동네 언니가 산악회에 같이 나가자고 권유했습니다.
운동도 되고 사람도 만나고 너 기분 전환할 겸 같이 가보자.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지만 반복되는 남편의 불만과 늘어난 체중에 대한 압박 속에서 조금이라도 기분 전환을 할 수 있다면 좋겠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산악회 첫 모임 날, 나는 가벼운 긴장과 설렘으로 산길을 걸었습니다. 사람들의 웃음소리, 서로 나누는 대화, 산길 사이로 퍼지는 자연의 향기. 모든 것이 낯설면서도 한편으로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모임 속 분위기에는 이전에는 느끼지 못한 미묘한 긴장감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서로를 관찰하고 미소 속에 숨은 감정을 나누는 듯한 느낌. 처음에는 그저 상상일 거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작은 몸짓과 시선이 마음을 자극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음속에서 묘한 설렘이 일었습니다. 남편과의 평범한 하루보다 산속에서 느낀 그 긴장과 자유로운 공기가 나를 훨씬 더 살아있게 느끼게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남편에게 솔직하지 않은 마음, 그리고 마음속으로 느끼는 작은 자극. 이 모든 것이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남편의 불만과 산악회 모임에서의 감각이 교차하면서 혼란스러운 감정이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느새 마음 한켠에서는 모임에서 느낀 긴장과 설렘이 더 이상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기대감으로 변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모임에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산길을 오르며 다른 회원들과 대화를 나누고 잠깐 스친 손끝과 시선이 주는 긴장감에 심장이 뛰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긴장과 설렘이 내 안에서 자연스러운 감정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남편과 함께 저녁을 먹는 동안 그 긴장과 설렘을 마음속 깊이 숨기려 애썼습니다. 남편의 말투와 눈빛은 여전히 차가웠고 나는 그 눈빛 속에서 불안을 느끼면서도 모임에서 느낀 감정이 점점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나는 다시금 내 마음속을 돌아보았습니다. 남편의 압박과 모임에서 느낀 감정이 동시에 존재하는 순간 내 마음속에서 새로운 감각이 싹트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금지된 자극과 죄책감 사이에서 마음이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모임이 거듭될수록 나는 점점 더 그 산악회 분위기에 익숙해졌습니다. 회원들과 나누는 사소한 대화, 잠깐 스치는 손끝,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서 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내 마음을 점점 채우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특히 동네 언니의 말과 행동은 내 마음을 더 흔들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걸어봐. 날씨도 좋고 산길도 한적하잖아.
그 말에 따라 조금씩 걸음을 좁히며 서로 가까워지는 순간마다 심장이 뛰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운동의 일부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순간이 특별한 감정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산길을 걷는 동안 서로의 시선이 우연히 마주치면 가슴 한켠이 따뜻하게 뛰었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묘한 떨림이 올라왔습니다. 나는 점점 그 긴장과 설렘에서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마음속에서는 혼란스러운 감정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다음 모임에서는 일부러 그와 조금 더 가까이 걸으며 손끝이 스치는 순간마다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말을 걸 때마다 심장이 빨리 뛰고 웃음소리와 목소리, 그리고 살짝 닿는 팔이 내 마음을 점점 더 자극했습니다. 모임이 끝난 후 나는 집으로 돌아와 그 순간을 떠올리며 혼자만의 상상을 계속했습니다. 손끝의 스침, 눈빛의 교환, 속삭이는 듯한 말투. 모든 것이 내 머릿속에서 계속 반복되었고 점점 그 긴장과 설렘이 내 마음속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죄책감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솔직하지 않은 내 마음, 몰래 느끼는 설렘과 자극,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몰려올 때마다 나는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금지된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조금씩 받아들이는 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모임에서 느낀 설렘과 긴장은 점점 더 강렬해졌고 그 감정을 피하기보다 즐기게 되는 순간이 늘어났습니다. 산길에서의 순간, 카페에서 잠깐 마주친 시선, 모임 후 돌아오는 길의 공기까지 나는 그와 조금씩 더 가까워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친구처럼 느껴졌지만 서로의 시선과 가벼운 스침, 짧은 대화 속에서 마음속 긴장과 설렘이 점점 깊어졌습니다. 산길을 오르며 함께 걷는 시간 동안 서로의 손끝이 닿는 짧은 순간에도 가슴이 뛰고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피하려 했지만 그 긴장과 설렘이 점점 제 마음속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들었습니다. 모임 중 잠깐 마주친 눈빛 하나에도 내 마음은 무심코 흔들렸습니다. 그의 웃음소리, 목소리, 손끝 터치. 이 모든 것이 이전과는 달리 강렬하게 느껴졌고 나는 점점 그 감정을 부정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남편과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는 느낄 수 없는 긴장과 자극. 그 긴장은 점점 내 안에서 사라지지 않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죄책감이 올라오기도 했지만 그보다 더 강하게 몰래 느끼는 설렘이 마음을 채웠습니다. 다음 모임에서는 일부러 더 가까이 걸으며 말을 걸고 웃음을 나누고 손끝이 스치는 순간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움과 죄책감이 섞였지만 이제는 그 긴장을 일부러 찾고 느끼고 즐기게 되는 나를 발견했습니다. 모임 후 카페에서 잠시 쉬며 나눈 대화, 짧은 시간, 서로의 목소리가 가까이 들리는 순간 내 마음속 긴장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모임의 풍경, 산길의 공기, 카페의 따뜻한 공기까지 모든 것이 마음속 긴장과 설렘을 증폭시켰습니다. 그날 밤 나는 혼자 거울 앞에 서서 내 마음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남편에게 솔직하지 못한 마음, 몰래 느끼는 설렘과 긴장, 이 모든 것이 점점 내 안에서 자리를 잡고 있었고 나는 그 감정을 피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존재는 내 마음속에서 점점 더 큰 공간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와의 모든 것이 내 심장을 뛰게 했습니다. 그와 마주친 눈빛 하나에도 내 마음은 숨길 수 없는 떨림으로 반응했습니다. 모임 후 우리는 카페에서 잠시 쉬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손길, 속삭이는 듯한 말투, 가까이 앉아 느끼는 체온. 모든 것이 이전보다 훨씬 깊은 긴장과 설렘을 남겼습니다. 금지된 감정과 자극이 내 마음을 장악했고 죄책감과 설렘이 뒤섞인 감정 속에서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더욱 은밀한 순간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산길을 오르며 서로의 손을 잡고 눈빛을 교환하며 짧게 속삭이는 순간들. 나는 점점 더 그와 함께하는 순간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순간을 피하려 하기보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마음속 깊이 즐기게 되었습니다. 모임이 계속될수록 그와 나 사이의 긴장과 설렘은 점점 더 강렬해졌습니다. 산길을 오르며 서로 마주치는 순간마다 심장은 터질 듯 뛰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움과 죄책감이 섞여 있었지만 이제는 그 긴장과 설렘이 점점 익숙해지면서 몰래 느끼는 자극 자체가 즐거움으로 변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모임 후 카페에서 짧게 마주친 대화도 이전과 달리 내 심장을 뛰게 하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가 내 손끝을 스치거나 목소리가 가까이 들릴 때 순간적으로 몰리는 심장 박동과 긴장은 내 마음속 금기된 감정을 더욱 선명하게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음속 갈등이 일었습니다. 남편에게 솔직하지 못한 내 마음, 몰래 느끼는 설렘과 자극, 죄책감이 잠시 올라오기도 했지만 그 긴장과 스릴이 오히려 내 안에서 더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서로의 손끝에 짧은 접촉, 속삭이는 말, 이 모든 순간이 내 마음속 긴장과 설렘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끄럽고 두려웠지만 이제는 그 긴장 자체가 즐거움이 되었고 금지된 감정을 몰래 느끼는 스릴이 더 큰 쾌감을 주었습니다. 산길의 한적한 구간에서 서로 가까워질 때 짧은 눈빛 교환과 손끝 스침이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렬한 긴장감을 남겼습니다. 나는 점점 그 순간을 피하기보다 적극적으로 느끼고 몰래 즐기는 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강하게 느껴졌던 죄책감이 점차 옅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와 가까워지는 순간마다 마음이 무겁고 남편에게 솔직하지 못한 자신을 자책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긴장과 설렘이 점점 자연스러운 감정으로 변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죄책감보다 강하게 몰래 느끼는 설렘과 자극이 마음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남편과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그 순간을 떠올리며 미소 짓는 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더욱 은밀하게 서로에게 가까워졌습니다. 그와의 모든 순간이 내 안에서 설렘으로 변하고 죄책감보다는 자연스럽게 몰래 느끼는 즐거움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움과 죄책감이 섞였지만 이제는 그런 감정이 점점 사라지고 자극과 긴장이 자연스러운 일상처럼 느껴졌습니다. 모임과 관계가 반복되면서 나는 점점 더 그 순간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즐기게 되었습니다. 금지된 감정을 피하기보다는 받아들이고 몰래 느끼는 즐거움과 설렘이 내 마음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조였던 죄책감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제 내 안에는 오직 그와 함께하는 순간에 설렘과 긴장만이 남았습니다. 손끝이 스치는 짧은 순간, 속삭이는 목소리, 가까워진 눈빛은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렬하게 내 마음을 자극했습니다.
산길을 오르며 서로의 몸이 가까워질 때마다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었고, 처음에는 숨기고 억누르던 감정이 이제는 자연스럽게 흘러나와 나 자신조차 놀랄 정도였습니다. 이제는 그런 순간이 죄책감보다 강렬한 자극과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남편의 존재와 일상적인 삶은 멀게 느껴졌습니다. 모임에서 느낀 긴장과 자극, 그리고 몰래 즐기는 감각은 내 마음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었고, 나는 그것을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않고 오히려 즐기게 되었습니다. 다음 모임에서는 우리는 더 깊고 은밀한 순간을 나누었습니다. 손끝이 스치는 시간이 길어지고 속삭이는 목소리는 점점 더 친밀하게 느껴졌습니다. 서로의 숨결이 가까워지고 체온이 느껴지는 순간 심장이 터질 듯 뛰면서도 이전보다 훨씬 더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죄책감은 이제 거의 없었고 오직 몰래 느끼는 감정의 즐거움과 깊은 긴장만이 남았습니다. 집에 돌아와 지난 순간들을 떠올릴 때 나는 그 긴장과 자극이 점점 내 일상처럼 익숙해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그 설렘과 자극을 억누르기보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즐기며 다음 모임과 만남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모임 후 우리는 사람들이 없는 한적한 산길로 들어섰습니다. 짧은 순간에 손끝 스침이 길어지고 서로의 몸이 가까워지는 순간마다 심장은 터질 듯 뛰었지만 동시에 이전보다 더 큰 쾌감과 긴장을 느꼈습니다. 그와 가까이 있을 때 속삭이는 목소리 하나에도 내 마음은 온전히 사로잡혔습니다. 그 설렘은 이제 더 이상 죄책감이 아니라 몰래 느끼는 즐거움과 금지된 스릴로 자리 잡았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우리는 사람들이 없는 카페에서 항상 둘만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는 점점 더 그 감정을 숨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즐겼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점점 더 은밀해졌습니다. 사람들이 없는 시간과 장소를 찾아 짧은 순간조차 서로를 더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의 손길, 속삭이는 목소리, 서로의 체온, 모든 것이 내 안에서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무언가를 남겼습니다.
이제는 그 감정을 피하거나 숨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이 느끼고 몰래 즐기는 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금지된 만남과 은밀한 순간이 내 일상의 일부처럼 익숙해졌고 나는 다음 모임과 만남을 기대하며 설렘을 곱씹었습니다. 은밀한 만남이 반복될수록 그의 존재는 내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는 짧은 손끝 스침이나 속삭이는 목소리만으로도 심장이 터질 듯 뛰고 마음이 사로잡히는 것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산길을 걷는 동안 우리는 서로 가까이 걷기를 자연스럽게 선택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가까이 들리고 손끝이 닿는 순간 온몸에 전해지는 감각은 이전과 달리 더욱 깊게 남아 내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남편과의 평범한 일상은 멀게 느껴졌고 그 감정을 피하거나 억누르려는 마음은 이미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와의 산길, 한적한 곳에서의 짧은 접촉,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 가까이 느껴지는 체온. 그날 밤, 지난 순간을 떠올리며 내 마음속 감정을 하나하나 느껴보았습니다. 이전과 달리 죄책감은 없고 그저 몰래 느끼는 긴장과 자극, 금지된 즐거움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모임과 산행, 그리고 짧은 만남을 반복하면서 우리는 점점 더 은밀한 장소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사람들이 없는 모텔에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카페나 산길에서는 느낄 수 없던 감정이 이 작은 공간 안에서 더욱 강하게 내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문을 닫고 서로를 마주한 순간 서로의 손길, 속삭이는 목소리, 뜨거운 체온, 모든 것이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렬하게 느껴졌습니다. 심장은 터질 듯 뛰었고 몰래 느끼는 긴장과 설렘이 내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그와 가까이 있을 때 속삭이는 말투와 눈빛의 교환은 내 안에서 금지된 감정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짧은 순간조차 우리는 서로에게 집중했고 손끝 스침과 체온의 접촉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깊은 긴장과 자극을 남겼습니다. 그 감각 속에서 나는 점점 더 몰입하며 금지된 만남과 순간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 머릿속에서는 그와 함께한 시간이 계속 재생되었습니다. 금지된 긴장과 몰래 느끼는 설렘만이 내 마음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다음 모임과 만남에서도 우리는 계속 은밀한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서로의 시선, 손길, 속삭이는 목소리. 모든 것이 더욱 깊은 긴장과 설렘을 남겼고 내 마음속 감정은 점점 더 강렬하고 깊어졌습니다. 그날 밤 지난 순간을 떠올리며 내 안에서 번지는 감정을 느껴보았습니다. 몰래 느끼는 긴장, 금지된 설렘, 그리고 깊어지는 감정. 이제는 그것을 피하거나 억누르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즐기며 다음 만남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모임과 은밀한 만남이 계속되던 어느 날 나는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남편의 시선이 이전보다 날카로워졌고 사소한 말투와 질문에서도 불안과 의심이 묻어났습니다.
요즘 산에 자주 가더라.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처음엔 무심하게 대답했지만 그의 눈빛 속에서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것을 이미 눈치채고 있는 듯한 긴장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몰래 느낀 설렘과 긴장을 떠올리며 조금 불안한 마음을 억누른 채 잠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미묘한 태도와 질문들은 내 마음속 죄책감과 긴장을 다시금 자극했습니다. 며칠 후 남편의 의심은 점점 구체화되었습니다. 내 통화 기록과 산악회 모임 후의 늦은 귀가 시간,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를 그의 눈빛과 표정이 쫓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의심이라 생각했지만 점점 그의 시선이 날카롭고 집중되는 것을 느끼며 몰래 느끼는 긴장과 자극 속에서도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모임에서 만난 그는 여전히 나를 자극했고 손끝 스침과 속삭임, 몰래 느끼는 설렘은 내 안에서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와 남편과 마주하면 그의 의심 어린 눈빛과 질문이 내 마음속 긴장을 다시 한번 높였습니다. 나는 남편의 의심을 피하면서도 모임과 은밀한 만남에서 느끼는 설렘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죄책감과 긴장이 교차하는 순간마다 나는 점점 더 깊이 몰래 느끼는 자극과 감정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이대로 계속해도 괜찮을까? 하지만 동시에 마음속 금지된 설렘과 자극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점점 더 깊이 몰래 느끼는 감정을 즐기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나는 남편이 내 행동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는 조용하고 집요하게 내 일상을 관찰하며 조금씩 나의 은밀한 관계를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내 뒤를 따라오는 순간조차 나는 알지 못했습니다. 산길을 걷거나 모임 후 돌아오는 길, 카페나 모텔에서의 은밀한 만남에서도 나는 여전히 설렘과 긴장 속에서 몰래 즐기는 감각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와의 손끝 스침, 서로에게 속삭이는 모습, 눈빛 교환. 모든 것을 조용히 관찰하며 증거를 모으고 있었음을 나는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남편의 의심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오자 그의 눈빛은 이전과 달리 더욱 차갑고 날카로웠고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너 최근에 어디 다녀왔는지 다 알고 있어.
그 순간 나는 마음속 깊이 몰래 즐기던 순간들이 한꺼번에 폭로될 것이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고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그의 눈빛 속에서 느껴지는 충격과 배신감이 내 마음을 찢는 듯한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날 밤 지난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손끝 스침, 속삭이는 목소리, 모텔에서의 은밀한 만남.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숨길 수 없는 진실로 드러났음을 깨달으며 나는 죄책감과 두려움, 그리고 깊은 후회 속에 사로잡혔습니다. 남편의 충격과 분노는 예상보다 훨씬 컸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몰래 느끼는 즐거움은 존재하지 않았고 오직 죄책감과 현실의 무거움만이 내 마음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내 불륜을 발각한 이후 우리 사이에는 돌이킬 수 없는 긴장과 침묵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빛 속에는 충격과 배신감이 뒤섞여 있었고, 나는 그 순간 내 모든 선택이 얼마나 위험하고 큰 결과를 불러왔는지를 실감했습니다. 처음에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숨이 막혔습니다. 집안 곳곳에서 남편의 시선이 나를 쫓고 있었고, 나는 더 이상 몰래 즐기던 설렘과 긴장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저 죄책감과 후회, 그리고 두려움이 마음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남편은 단호하게 내가 한 행동과 은밀한 만남을 하나씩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변명할 수 없었고 모든 순간이 그의 눈앞에서 펼쳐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숨기고 즐기던 모든 감정과 행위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충격을 경험했습니다. 결국 남편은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서류와 절차, 변호사와의 상담, 그리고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는 과정. 모든 것이 나에게는 고통스럽고 참담한 순간이었습니다. 내가 몰래 느끼고 즐기던 설렘과 긴장은 이제 끝없는 후회와 상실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집을 떠나는 날, 짐을 싸는 동안 나는 지난 날들을 떠올렸습니다. 산악회 모임, 카페와 모텔에서의 은밀한 순간, 그 남자와 나눈 짧은 접촉과 속삭임, 모든 것이 한 번에 떠오르며 내 마음속에서는 씻을 수 없는 후회와 상실감이 밀려왔습니다. 남편과 마지막 인사를 나눈 순간, 나는 처음으로 내 선택이 얼마나 큰 상처를 남겼는지를 느꼈습니다. 사랑과 욕망, 금지된 감정 속에서 즐겼던 순간들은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기억으로만 남았습니다. 모든 관계와 신뢰, 평온했던 일상, 그리고 가족까지. 한순간에 이른 현실 앞에서 나는 그저 고개를 떨구고 말았습니다. 그날 밤 혼자 방에 누워 나는 깊은 후회 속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몰래 즐기던 설렘과 긴장은 이제 끝없는 허무와 상실감으로 변했고, 앞으로 살아갈 길이 얼마나 막막한지 나는 차갑게 느껴지는 현실 속에서 깨닫게 되었습니다.